여러분이 지금 배우자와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장소, 그 시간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벌써 지금 머리를 굴려가지고 어디서 내가 처음 <laughs> 만났지? 그때가 언제였지? 이렇게 생각을 더듬는 분들이 계신데, 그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그 만남은 굉장히 소중한 것이죠. 처음 만났을 때의 인상은 좀 아니올시다 <laughs> 였는데 이렇게 사귀다 보니까 뭔가 매력이 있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내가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장소, 그때의 그 첫인상, 이거는 잊혀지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배우자의 만남보다 더 중요한 만남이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만남은 잘 기억이 나질 않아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 하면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언제 어떻게 만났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면 딱히 분명하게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의 생애 가운데 너무나 많은 은혜들을 시간 시간마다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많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내가 언제 딱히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정말 만난 확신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은혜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때가 있잖아요.
예수님을 만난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 가운데 최고의 선물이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게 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면 만 가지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두 명의 제자를 만나는 이야기를 먼저 소개해 주시고 있습니다. 첫째로 세례 요한의 증거를 듣고 예수를 처음 만난 두 사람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서 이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35절 말씀에 보시면 또 이튿날 요한, 즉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먼저 또 이튿날이라고 하는 이 말은 요한복음이 시작되고 지금 사흘째 되는 날이에요. 첫째 날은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제사장과 그리고 레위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당신 혹시 메시아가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대화를 나누었던, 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이제 내 뒤에 오시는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이러한 대화를 나누었던 날이 첫째 날이고요. 그 다음에 둘째 날이 29절에 세례 요한이 이튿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분들을 만나고 난 다음 날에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나왔을까요? 나도 세례 좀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에요. 그때에 보라, 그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을 하게 된 것이 둘째 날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셋째 날이 오늘 본문 35절에 이튿날이라는 말 앞에 또 뭐가 붙었어요?
또 이튿날, 그러니까 이것은 사흘째 되는 날이에요. 사흘째 되는 날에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그러니까 자기의 제자 이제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이 36절에 보니까 거니시는 것을 봤어요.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지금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틀에 걸쳐서 듣게 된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궁금한 것이었어요. 아, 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이 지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저분은 어떤 분일까? 이런 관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냥 그저 예수님이 어린 양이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는 아, 예수님이 어린 양이라고 하는데 저 그냥 성격이 양처럼 아주 순하신 분인가? 아니면은 예수님이 무슨 띠냐? 여러분들은 무슨 띠죠? 하여튼 그 띠인데 예수님은 양띠인가 봐. 아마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른 것은 몰라도 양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에 무엇 때문에 살아났어요? 무엇 때문에 살아났어요? 양 때문에 살아난 것이에요. 양이 죽음으로 인해서 양의 피를 문설주의 바름으로 인해서 죽어야 될 자신들이 죽지 아니하고 살아난 그 양들, 그리고 그 양들을 유월절 날마다 수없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잡아서 피를 흘리고 그리고는 번제를 드리는 그 짐승이 양이기 때문에 양이라고 하게 되면 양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짐승이다. 그리고 저 양은 나의 또 다른 생명이다. 나는 저 양 때문에 내 생명을 얻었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짐승이 뭐라고요? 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를 했는데도 아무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모습이 양처럼 생기지 않았잖아요. 또 예수님은 양을 치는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더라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를 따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 두 제자, 세례 요한의 이 두 제자는 귀가 번쩍 띈 것이 뭐라고 저 예수님이 양이라고?
아마도 구체적인 것은 몰라도 저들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할 때에 아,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생각이 난 것이죠. 저분이 나의 죄와 관련이 있는 분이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은 죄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양은 우리 인간들의 죄 때문에 죽는 동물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무엇보다도 자신들의 마음속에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선 무슨 죄가 가장 생각이 났느냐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 나가서 제사를 드리는 일도 수월하지가 않았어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다른 나라에 예속되어져서 지배를 받고 있는 일은 도덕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나라가 망하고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약하거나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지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이와 같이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성전, 예루살렘 성전에 나가서 바른 제사가 드려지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제사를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불이신 하나님이 능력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고 계시는구나. 우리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다른 사람은 못했는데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스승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가 죄인이구나. 그런데 저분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구나. 이러한 깨달음을 저들이 갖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나라가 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게 되면 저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자신들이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살아가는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언제 찾으냐? 잘 먹고 잘 살고 모든 일들이 잘 되어질 때는 절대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에 위기가 닥쳐왔을 때, 질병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고난과 힘, 여러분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되어졌을 때, 우리는 그때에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다 보면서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아니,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지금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습니까? 전혀 어떤 어려움도 없다고 여러분 생각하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무리 예수님을 소개받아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 자에게는 구원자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린 양 자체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으면 자칫 잘못하면 영원한 멸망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찾아오게 되어지게 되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와 같은 심각한 위기가 왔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될 절호의 찬스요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유대인과 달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죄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해도 우리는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또 내가 죄인이다라는 생각을 갖지 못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의 구원자라고 하는 말이 더 우리에게 와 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구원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그런 구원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심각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되고 버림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서부터 격리되어지고 하나님에게 버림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지성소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며 하나님의 공급하신 힘으로 살아야 되는데 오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격리되어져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너무 멀리 떨어진 곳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차단되어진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그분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두 제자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들의 죄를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에게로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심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여러분들 오늘 한 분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찾아온 두 사람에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오늘 37절과 38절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아멘. 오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요. 예수님에게로 나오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이 두 제자, 아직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죠. 그런데 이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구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병 고쳐주기를 원해서 나왔느냐? 아니면 뭐 사업이 잘 안 돼서 나왔느냐? 뭐 자녀들 문제 때문에 나왔느냐? 뭐 정치적으로 좀 성공해 보려고 나왔느냐? 이렇게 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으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렇게 물을 때에 그 예수님에게 무엇을 원한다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그 예수님을 무엇라고 불렀어요? 랍비요. 어디 계십니까 지금? 이걸 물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랍비라고 하는 말은 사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선생님이라는 말이에요. 그 당시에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면 이 랍비라고 하는 율법 선생님에게 나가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향해서 의사로 찾지 않았습니다. 어떤 정치 지도자로 찾지 않았습니다. 그분을 랍비라고 불렀다. 율법에 대해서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인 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린 양에 대한 개념은, 어린 양에 대해서 깊이 설명해 주고 있는 책은 세상에 있는 철학책이 아니고 세상에 있는 어떤 뭐 동물 교본이 아니고 바로 구약 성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만큼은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어린 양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게 되면 누구에게 찾아 나가야 되겠다? 지금 누구에게 찾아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찾아. 그러니까 오늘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하는 말씀 가운데 랍비여 어디에 계십니까? 라는 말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 관심이 있습니다. 진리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배우려고 하게 되면 요즘에 이 학습제도, 교육제도는 무언가 대학이나 대학원에 가서 배워야 되는데, 과거에는 무언가 배우려고 하게 되면은 스승을 찾아가서 그 스승님의 문하생이 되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 집에서 청소해주고 장작해주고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의 눈에 들게 되면 선생님이 처음부터 이것은 이렇고 저것은 저렇고 가르쳐주게 되면 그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사람은 선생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라는 말은 어느 장소에 계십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나 선생님의 문하생이 되어서 말씀을 좀 배우고 싶습니다. 진리를 배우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이 두 사람이 구하는 것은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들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말을 이제 이와 같이 듣지 않았다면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배우려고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더라면 이 엄청난 구원의 진리의 창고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말씀을 들었을 때의 감격은 바로 14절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이것은 지금 사도 요한이 자기가 경험한 것을 기록한 거죠. 사실은 지금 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은 안드레라고 하는 베드로의 동생이고 한 사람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인데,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육신의 질병이나 고침받고 여러분의 인생의 사업의 문제나 도움받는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실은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지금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 이 유대 땅 빈들에 지금 머물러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가보았더니 좋은 집에 계신 것이 아니라 빈들에 계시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오늘 이들이 찾아간 그곳은 빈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장소는 하나님의 지성소 앞으로 인도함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성소 앞에 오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오늘 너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기만 하게 되면 오늘 네가 살고 있는 그 장소에 하나님의 영광의 지성소가 너희 앞에 열려져 있는 줄 믿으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것 무엇이든 네 죄의 문제, 내 인생의 미래에 대한 문제, 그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을 지성소에 와서 바라보면서 와 보라라고 하는 말은 와서 그것을 보고 믿음을 가지고 가져가서 너의 인생을 이제는 그 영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지성소 앞에 나아가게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지성소 앞에 아무런 공로 없지만 죄악밖에 지은 것 실패하고 그리고 병든 것밖에 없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께 그 모든 죄와 허물과 연약함은 담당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의 지성소에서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니라. 내가 너를 구원하여 줄 것이니라. 내가 너의 도움이 될 것이니라. 내가 너의 모든 것에 공급자가 되어 줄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이 두 제자는 영광의 지성소 앞에 다다르는 그 은혜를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이제 그분은 여러분의 죄의 문제, 하나님과 분리되어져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아니고서는 여러분들이 영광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없음을 분명히 믿으면서 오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난 그것을 결코 다른 것은 잊어버려도 여러분들 잊어서는 안 되고 주님을 만났던 그 감격과 열정과 이 모든 것들을 한순간이라도 잊어서는 안 될 수 있도록 늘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여름 성경학교, 왜 여름 수련회를 하는 것입니까? 어린 학생들이 뭘 알겠어요? 그런데 먼저 예수님을 만났던 그분이 이 어린 아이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어린 자녀들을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영광스러운 권력의 그 앞에 가서 인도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천지를 창조하신, 역사를 주관하신 주인이신 그 영광의 보좌 앞으로 인도해 주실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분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련회를 하고 그리고 성경학교를 통해서 저들에게 진리를 가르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수련회에 꼭 참석시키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번 기회에 진리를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39절에 이 두 사람을 오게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 그랬어요? 와서 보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제는 그 귀한 천국의 지성소 앞에 와서 들어와서 보고, 왜 본 것을 여러분들이 그냥 갈 수 있겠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데 여러분 어떻게 그냥 갈 수 있겠어요? 그것을 가지고 가서 이제는 내 이름을 증거하며 그 가지고 간 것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가장 복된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진리에 관심을 가진 여러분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와서 보고 다 가지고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렇게 주님을 만나서 인도함을 받던 그 시간, 그 장소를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39절 하반절 말씀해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아멘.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난 시간이에요. 그가 계신 곳에 가서 이제 그분을 만난 장소. 근데 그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서 만난 그 시간이 몇 시쯤 되었다고요? 10시쯤 되었다라면. 그 시간도 잊지 않고 있어요. 이 10시는 유대인의 시간에다가 우리들의 6시간을 더하면 돼요. 그러니까는 오후 4시쯤 되는 시간에 오늘 이 안드레와 요한은 예수님을 그 빈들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지성소 앞에서 그분을 만난 거예요. 근데 그때가 몇 시라고요? 10시였다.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은 나이가 100세쯤 되는 때예요. 그런데 자기의 인생에 예수님을 만난 그 시간을 더듬어 보니까 아직도 그 장소가 생생하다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 만난 시간이 10시라는 것이 아직도 생생하다는 것이. 여러분은 언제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 장소는 어디였습니까? 무슨 사건에 연루되었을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그때 만났던 그 시간은 언제였습니까? 어느 수련회, 어느 목사님이 아니 어느 전도사님, 어느 선생님이 위에서 기도해주고 말씀해 주실 때 아니었습니까? 잊을 수 없는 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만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우리 교회 학교의 여름 수련회 이런 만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그 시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의 형제를 데려오잖아요. 두 사람은 주의 말씀을 듣고 즉시 자기들과 가장 가까운 사람을 예수님에게로 데려옵니다. 40절, 41절, 42절 말씀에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러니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안드레로 밝혀졌어요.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무엇이라? 베드로라. 안드레는 지금 달려가서 누구를 데리고 온 것이에요? 누구를 데리고 온 것이? 베드로를 예수님에게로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그 어떤 분이 여러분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이와 같이 동생의 말을 듣고 달려왔더니 예수님께서는 이미 너는 시몬의 아들이지? 알고 계셨다라는 말이에요. 너도 네 형제 안드레와 같은 고민, 죄에 대한 고민이 네게 있지? 너는 지금 그래서 흔들리는 시몬의 아들이지만 너는 장차 나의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무엇이 되리라? 반석이 되어질 것이다. 베드로가 되어질 것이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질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을 만나기 전부터 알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앉고 일어섬, 여러분들이 무엇 때문에 근심하는지 알고 계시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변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처음 듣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깨닫지 않습니까? 그분이 나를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무엇을 통해 알고 있어요? 그날따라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의 말씀이 누구의 얘기야? 나의 얘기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알고 계시다. 그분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